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과 투자자를 연결하는 인터뷰 프로젝트 스타트업 투게더를 진행하고 있는 와우테일 편집장 김태현입니다. 빅뱅엔젤스 공동대표도 맡고 있습니다. 스타트업 투게더는요, 스타트업 투자 유치 중인 우리 스타트업 분들의 이야기를 투자자에게 전달하는 인터뷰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실제로 투자 유치 중인 스타트업 분들뿐만 아니라 지금 투자를 하기 위해서 스타트업을 찾고 있는 우리 투자자분들 이야기도 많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출연 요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스타트업들이 인터뷰에 응할 수 있도록 우리 후원을 받고 있습니다. 후원을 원하시는 우리 기업과 기관 여러분들께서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우리 스타트업 투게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타트업 투게더는요, 한국 정밀소재 산업의 우리 윤형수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맞습니다.
한국 정밀소재 산업, 이름이 굉장히 정겨우면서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는지 우리 인터뷰에 앞서서 간단하게 회사 소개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한국정밀소재산업 대표 윤영수라고 하고, 저는 이제 창업한 지 2년 되는 제조 스타트업을 꾸리고 있습니다. 우선 그 초경량 복합재를 만들고 있는데, 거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정밀성이기 때문에 이름을 이제 정밀소재 산업으로 지었습니다.
정밀소재 산업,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셨던 복합재, 이런 어떻게 보면 약간 어려운 이야기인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대표님이 보내주신 어떤 답변이나 이런 것들 쭉 검토하다 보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방탄복의 소재를 만드는 곳이다, 이렇게 저희가 이해를 하면 되나요?
맞습니다. 우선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이런 극한 환경에서 사용되는 방탄재라든지 그런 데서 가장 많이 사용이 되고 있고, 현재 지금 차량용이라든지 이런 경량화가 강조되는 곳에는 좀 더 확대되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약간 군수산업은 좀 약간 무시무시한 <laughs> 곳이기도 하고, 제가 알기로는 군수산업은 굉장히 뭐라고 해요, 로비가 중요하고 이렇게 공급업체도 제한돼 있고 막 이런데, 여기에 갑자기 도전하는 스타트업이 있다고 하니까 되게 놀랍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단 대표님이 어떤 이력을 가지고 계신지가 굉장히 궁금한데, 대표님 어떤 그동안 일을 하셨는데 갑자기 이런 어떻게 보면 방탄복의 소재가 되는 이 스타트업을 하게 되셨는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방탄복 같은 경우는 저희가 아라미드 섬유나 그 초고분자 폴리에틸렌 섬유 같은 것으로 이제 보통 사용되게 되는데, 대한민국에서 이제 한 10년 전에 최초로 아라미드 섬유라는 걸 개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 TF팀으로 입사를 하게 돼서 그 아라미드 백그라운드를 가지고 계속 방산업계에서 일을 해왔고요. 마지막으로는 이제 그 미국의 최대 방산 복합재 회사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마케팅 총괄을 맡아서 근무를 하였습니다.
하여튼 이력이 굉장히 이쪽에 특화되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동안 하셨던 일이. 그런데 지금 이 흔히 말해서 이제 방탄, 이 복합재라고 하는 게 일단 시장에 대해서 아마 이 방송을 보시는 우리 투자자분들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관심이 없다기보다는 알려지지 않은 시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흔히 말해서 이제 뭐 방탄복 또는 뭐 차량에 들어가는 방탄재, 이게 기본 재료라, 이게 천이 어떻게 보면 기본 우리가 만드는 건데 그 시장 상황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까?
현재 이 복합재 시장은 약 한 25조 원 정도 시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 중에서 가장 이 방산 복합재 분야가 가장 투자도 많이 되고, 가장 고가의, 그러니까 기술 집약적인 복합재입니다. 그래서 그 시장은 약 한 1.5조 원 정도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시아 시장은 한 2,800억 정도 시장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둘 다 요즘 경량화가 강조되면서 그 총복합재 시장이라든지 이런 고성능 복합재 시장 둘 다 한 9% 정도의 연평균 성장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이게 사용되는 게 뭐 군대일 것 같고요. 또는 뭐 경찰, 뭐 이런 하여튼 군수산업 쪽에서 많이 사용이 되는데, 그러니까 수요는 꾸준하게 있는 거겠죠.
맞습니다.
예, 수요는 꾸준하게 있고 이게 계속해서 이제 아까 대표님이 설명하신 대로 연 9% 이상의 계속해서 성장하는 시장은 맞는 것 같은데, 여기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제로 요 금방 말씀하신 복합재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뭐 현황, 시장 전체 규모라기보다는 누가 이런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지, 그들에 비해서 우리는 어떤 경쟁력이 있는지 이런 게 되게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먼저 그 시장 현황에 대해서 누가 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습니까?
이 시장은 사실 한 10년, 20년 정도 굉장히 그 미국 업체 그리고 유럽 업체들 4개 업체가 과독점하고 있는 시장입니다. 뭐 상장회사라서 다들 뭐 조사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매출이익률 뭐 한 40% 정도의 높은 수익률을 내고 있는 시장이고, 저희는 이제 아시아 지역에 최초로 들어가는 이제 그런 일을 하는 복합재 회사가 되었고요.
네.
그 말씀은 아까 저희가 잠시 사전에 대화를 나눌 때 이 어떻게 보면 복합재 시장 자체가 금방 말씀하신 대로 미국이나 유럽 쪽에 두 개의 업체씩 네 개가 거의 과점 형태로 지금 딱 거의 독점 형태로 지금 시장이 형성돼 있고, 그죠? 그리고 이 어떻게 보면 군수 산업이기 때문에 자국의 이해관계가 굉장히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전략 물품 이런 거기 때문에 뭐 해외 수출은 잘 안 된다든지 이런 시장이 있는 겁니까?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Buy America 법이라든지 우선 최우선적으로 이런 전략 물자를 자국 군대에 공급해야 된다는 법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아시아라든지 남미 시장 같은 경우는 소외되고 있었고, 물건을 제때라든지 아니면 굉장히 비싼 가격에 받아야 하는 입장에 처해 있었습니다. 예.
네. 그러면 아까 대표님이 뭐 설명해 주신 대로 미국 쪽에 두 개 업체, 그러면 이제 거기는 미국 중심으로 해서 거의 뭐 독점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유럽 쪽에 또 두 개 업체, 그러면 거기에도 유럽에 먼저 우선 공급을 하고 뭐 이럴 듯한 느낌인데, 그러면 이제 대표님 말씀하신 대로 아시아나 남미 쪽은 사실은 받고 싶어도 못 받는 이런 상황이 되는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러면 거기에 우리가 다섯 번째 업체로 나섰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자랑스러우면서도 이게 가능한가? 아니 큰 업체가 해야 될 것 같고 막 이런 상황이 좀 뭐 좀 생각이 많이 드는데요. 저희가 할 수 있는 이유는 어떤 게 있을까요?
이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크게 세 가지가 필요한데, 하나는 이런 큰 적층 설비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이것을 섬유를 어떻게 배양하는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수지, 그러니까 레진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두 번째 또 알아야 되고, 세 번째로는 이런 그 아시아 지역의 마케팅 능력이 또 굉장히 한 축을 가지고 있긴 합니다. 이제 그 경쟁업체 대비 저희가 이제 강점이라면은 그런 설계 능력 자체를 좀 더 컴퓨터 엔지니어링을 통해서 좀 더 customer에 가깝게 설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고, 또 그 아시아에 위치함으로써 가격 경쟁력이라든지 납기는 굉장히 아시아 지역에 맞게 특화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국내에도 아까 실을 만드는 데는 좀 있다고 하셨고, 이 실을 이제 이렇게 적층을 해서 이렇게 쌓아서 천의 형태로 만드는 곳은 거의 아까 말씀하신 미국 두 군데, 유럽 두 군데 정도만 거의 과독점을 하고 있다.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근데 언뜻 이해가 안 돼요. 그게 어렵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가장 어려운 게 어떤 겁니까?
네네네.
제가 보니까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실 때는 판로를 이렇게 개척하는 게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아까 사전 인터뷰에는 말씀해 주셨는데, 판로라는 게 어떤 역할을 하는 겁니까?
사실 그 네트워크가 굉장히 중요한데, 예를 들면 저희가 어떤 동남아시아의 어떤 국가를 찾아가서 거기에 있는 핵심 인물을 만나고 스펙을 변경하고 하는 것들이 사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쉬운 일은 아니고 그것이 될지 안 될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국내 아까 말씀드린 그 실을 만든 업체가 이 사업을 100억, 200억을 투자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일 것이라고 보고요. 또한 이제 방탄 사업에 이런 좀 특수성이 있습니다. 이런 원재료를 만드는 업체가 직접 여기에 뛰어들게 된다면 또 이 입찰이 될지 안 될지를 모르는 상황에서 불확실성이 굉장히 높아지는 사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실 만든 업체가 뛰어들거나 하긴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다시 정리를 하면은 국내에도 방탄 어떻게 보면 천의 원료가 되는 실을 만드는 곳은 아까 대표님이 재직을 하셨던 곳도 있고 이런 거 있지만 여기서 이제 실제로 천을 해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이제 납품하기는 지금 현재 쉽지 않은 상황이다.
네, 맞습니다. 예.
네, 이런 말씀이신 거고, 쉽지 않은 이유가 여러 가지가 또 있겠으나 기술적인 이유도 있겠으나 아까 네트워크라고 표현하신 어떻게 보면 우리를 사줄 곳, 그죠? 그죠? 구매처하고 우리가 잘 알지 않으면 굉장히 지금 뭐 흔히 말하는 이 군수업체들이 대부분 그렇기도 한데 로비력도 강하고, 예, 그러면 대표님은 그런데 강점이 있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예. 네, 저는 이제 이런 업무를 한 5년 이상 계속 수행을 해왔고, 또 실증이라면 이제 아직 저희가 양산 설비가 없는 상황에서도 이런 PO라든지 에이전트 계약 체결 요청이라든지 상당히 쇄도하고 있어서 그런 걸로 이런 실력이 반증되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우리가 2020년에 회사를 만드셨다고 하셨고요.
네네.
그러면은 지난 2년 동안 뭐 2년이 좀 안 됐을 것 같긴 한데 지금 우리는 그러면 이 아까 적층을 해서 천을 만드는 것까지 시제품의 형태로는 지금 나와 있는 겁니까?
맞습니다. 이제 2021년 4월에 시제품을 생산을 했고, 미국의 공인인증 기관에 보내서 이제 테스트를 받았습니다. 결과가 이제 아시아에서 가장 잘 팔리는 제품 대비해서 동등 또는 그 이상이라는 결과를 얻었고요. 그걸 토대로 이제 양산 설비 도입에 지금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요까지는 누군가도 시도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양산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군수 이거다 보니까 미리 만들어 놓고 팔 수는 없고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 제가 PO라고 하는 거를 따와서 사실은 그 다음에 양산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맞습니다.
예, 근데 그 단계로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렵다.
맞습니다. 예.
예, 근데 대표님께서는 지금 아까 그 미국 업체, 유럽 업체 4개 중에 한 군데 아시아 담당을 하셨기 때문에 그런 네트워크를 이미 가지고 계시고, 그러니까 뭐 아직 완벽하게 딴 건 아니지만 그 정도의 어떤 PO를 이미 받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맞습니다.
실제로 시제품을 작년에 만드셨다고 했는데 시제품만으로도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시제품으로 만들어 놓은 것을 전량 다 판매를 완료했고, 그게 한 매출이 한 1.4억 정도를 이뤄냈고, 또 올해는 저희는 한 10억 정도 매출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 10억이라고 하는 거는 양산, 그러니까 뭐 우리 기준으로 보면 양산은 아니지만 시제품만으로도 올해 한 10억 정도는 매출을 할 수 있을 것.
네네. 맞습니다.
아, 그럼 굉장히 지금 초기 스타트업 치고는 저희가 뭐 매출이 굉장히 잘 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약간 시장은 좀 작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까 대표님께서 언뜻 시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다가 뭐 아시아 시장은 한 2천억, 3천억 정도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정도 시장은 좀 우리가 다 먹어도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이야기인데 좀 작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이게 그러면 흔히 말하는 그 방탄복이라든지 이렇게 군수용으로만 그렇고 우리가 또 이렇게 응용할 수 있는, 나아갈 수 있는 다른 시장이 또 있나요?
지금 이 해당 복합재는 가장 이렇게 익스트림한 환경에서 사용되기 때문에 군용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만, 이런 섬유 복합재가 사용하는 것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풍력 블레이드라든지, 그게 이제 50m보다 더 커지게 되면 풍력 블레이드도 그 효율을 위해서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더 커지게 되면 현재 유리섬유로 대비 카본이라든지 아라미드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한 2, 3년 내에는 그런 에너지 쪽이라든지 자동차 철판 대체제용으로 많이 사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이제 BMW i3라든지 르노 리프 같은 차에서는 이미 그런 섬유 복합재들이 사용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지금 그러니까 군수용으로는 뭐 장갑차라든지 이런 쪽에도 그러니까 차량에 이미 사용이 되고 있는 거죠.
네네.
근데 이게 민간 분야에서도 차량이나 뭐 아까 에너지라고 하는 게 풍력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 프로펠러 같은, 예, 그쪽에도 지금은 유리, 아까 탄소 섬유라고 했나요?
맞습니다.
유리 섬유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점점 대형화되면은 우리가 만들고 있는 이런 뭐 아라미드 소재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넘어갈 것이다.
유리섬유. 네네. 네네네.
그러면은 되게 궁금합니다. 기술적으로 저희가 만들고 있는 뭐 아라미드라는 표현도 쓰셨고 굉장히 이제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우리 낯선 단어들인데 어느 정도 성능이라고 해야 될까요?
맞습니다. 네네네.
어느 정도입니까? 방탄이니까 굉장히 뭔가 셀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있는데 어떤 정도의 성능입니까?
일반적으로 정말 러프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아라미드 같은 경우는 철의 5배, 그리고 초분자 PE는 10배, 카본은 15배 이렇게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얘기를 합니다. 물론 뭐 다른 특성들이 있지만 철을 대체할 수 있는 소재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군수용 같은 경우에는 워낙 이렇게 좀 특수한 시장이다 보니까 이렇게 과점, 뭐 과독점 형태로 거기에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 도전장을 던졌고, 예. 그게 또 아까 말씀하신 대로 약간 시장의 특수한 상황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미국에서는 미국제는 미국에 우선 공급을 하고 남는 것만 뭐 수출을 한다든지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 시장에 기회가 생긴 것 같은데 민간 분야로 넘어오면은 오히려 경쟁이 굉장히 치열하고 우리 말고도 너무 많지 않을까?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어떻습니까?
우선 저희는 어떤 섬유를 사용하기보다는 섬유의 방점을 찍기보다는 저희는 이제 그래서 어떻게 가공하느냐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회사거든요. 그래서 뭐 가격이라든지 똑같은 유리 섬유를 짜더라도 일반 직물처럼 짜는 것보다 저희가 짜는 방식인 이렇게 다축경편 직물 형태로 짜는 것이 한 25% 정도 더 성능이 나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사실 좀 더 진보된 기술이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어떤 그 셀링 포인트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아시아에 또 최초로 들어오는 설비이다 보니 좀 더 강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설비에 대해서 좀 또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미 뭐 실이라고 한 형태는 이미 만드는 곳들이 있는 거잖아요.
네네.
전 직장에서도 이미 만들고 있고, 그럼 그거를 이제 쌓아서 섬유화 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천의 형태로 만드는 거잖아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거기에 이제 저희들이 어떤 기술이 지금 들어가 있는 거고, 거기에 이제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네트워크를 뚫을 수 있는 능력이 합쳐지기 때문에 우리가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대표님이 주장하시는 거죠, 사실은.
네네네.
그러면 이제 네트워크에 대해서는 대표님 그동안에 했던 뭐 이력이나 경력을 보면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기술에 대해서는 좀 그래도 좀 약간 아리까리한데 잘 모르지 않나? 우리가 그렇게 독특한가? 이런 뭐 좀 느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결국 기술은 사람이 하는 건데 어떤 분들이 지금 모여 계신 겁니까, 회사에?
저희 팀에 있는 분들은 사실 요 슈퍼섬유 분야에서 최소 15년에서 28년까지 경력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입니다. 이제 공장장도 계시고, 뭐 그 대기업 연구소장도 계셨고, 뭐 다양한 이런, 왜냐면 이게 이 기술이 아시아의 처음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이 기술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뽑기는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최대한 슈퍼섬유를 다뤄본 경험이 있는 분들을 모셨기 때문에 이 공장 운영이라든지 생산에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 설비라든지 이런 것들은 이미 시제품 할 때 공정을 그 프로세스를 거치면서 이제 실증까지 해봤기 때문에 그것을 현실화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인터뷰를 하게 된 계기가 지난 4월 말에 디캠프에서 한 디데이에 출전을 하셨잖아요.
아, 네, 네, 예.
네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거기서 저희가 보고 이렇게 연락을 드려서 이제 오늘 인터뷰를 하게 됐는데, 지금 이제 디데이에 나왔다는 이야기는 이제 아, 투자를 내가 받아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그동안 투자를 받은 이력이 있으십니까?
아닙니다. 아직은 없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첫 투자, 어떻게 보면 시드 투자를 받으려고 하는 나섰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러면 지금까지는 자금 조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까 뭐 시제품을 만드시려고 해도 설비를 갖추는데 굉장히 돈도 많이 들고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까지는 그러면 자금 조달을 하셨습니까?
맞습니다. 네네. 지금 우선 뭐 운이 좋게도 그 초기 창업 패키지라든지, 또 운이 좋게도 창업 도약 패키지도 연달아 이제 2021년, 22년 이렇게, 20년, 21년 이렇게 따게 되었고, 올해는 그 R&D를 한 3억 정도를 수주하게 돼가지고 우선 그걸로 저희 재료비라든지 연구비 같은 걸 충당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뭐 저희 대출과 뭐 개인 투자 등등으로 지금 시제품을 만들고 회사를 꾸려나가고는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시드 투자를 뭐 라운드를 여시고 사실은 이제 투자자분들한테 이렇게 저희가 어필하기 위해서 오늘 인터뷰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laughs> 실제 시드 투자에서는 뭐 대부분 회사 가치는 좀 공개하기를 꺼리시는 분도 계신데 만약 뭐 회사 가치는 뭐 다음에 하더라도 어느 정도가 필요하십니까? 지금 현재 어느 정도를 raising하고 계십니까?
사실 저는 이미 그 공장까지 지금 제천에 한 3,000평 정도 되는 공장을 매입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료비도 됐고 인건비도 됐고, 지금 사실 설비가 가장 중요한데 이 설비를 매입할 약 한 10억 원 정도의 그 금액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고, 거기에 지금 제 초점이 지금 맞춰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투자로 다 10억을 지금 다 하신, 그럼 투자로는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계십니까?
아, 그렇진 않습니다. 네네. 한 5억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래서 지금 뭐 들으셨겠지만 한 10억 정도가 필요하신데, 예, 투자를 통해서는 5억 정도, 예, 그리고 회사 가치를 어느 정도로 할지에 대해서는 이 인터뷰를 보신 분들 중에 궁금하신 분들이 개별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아마 다 말씀해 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인터뷰에서 이렇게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나눌 수가 우리가 없는데, 관심 있는 투자자분들이 좀 더 이렇게 여쭤보시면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실제로 이 판매되는 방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돈을 받는 방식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아까 우리 천의 형태로 나오니까 뭐 메타에 얼마 이렇게 납품을 하나요?
네네네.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미터나 무게 단위로 납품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납품한 것은 어떤 특수한 정부에는 이렇게 원단 자체로도 납품을 하지만, 그 일반 방탄복을 제작하는 업체라든지 이런 뭐 탱크 판을 부가장갑 붙이는 업체라든지 그런 업체들한테 팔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납품이라든지 돈을 받는 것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회사 대 회사 거래로 일어나게 되고요.
뭐 한국군이 굉장히 군비를 많이 쓰고 전 세계적으로 보면 굉장히 그런 곳인데, 한국군에 납품을 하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있는데 실제로 그런가요? 지금 아까 뭐 시제품이나 저희들 판매를 했다는 곳들은 주로 어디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까?
이제 한국군에 납품을 해보려고 지금 테스트를 해보는 업체들이 그걸 구매해 갖고, 또 시제품 판매 중에서 이제 브라질 군에 제가 또 굉장히 깊은 관계를 가지고 있는 또 네트워크가 있어서 거기서 또 구매를 해갖고요. 국내 기업 같은 경우는 사실 저희 군에서도 조달률이 굉장히 떨어지는 편이라 이 국산 소재를 사용하는 것에 대한 니즈가 있고, 국산에서 실이 나오는데 그거를 가공만 해서 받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소재 국산화를 빨리 이룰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뭐 투자를 열심히 이제 이렇게 인터뷰도 출연하시고 이제 열심히 돌고 계실 것 같은데, 그동안 뭐 투자자분들하고 만나서도 뭐 이야기를 많이 나누셨을 것 같은데 몇 군데 정도를 만나셨습니까?
사실 올해 초부터 이 IR 같은 활동을 열심히 하고 있고, 한 4군데 정도 좀 관심을 보여주신 데가 있어서 열심히 상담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럼 대표님 사실은 투자나 돈이 통장에 들어와야 끝나는 건데 그래도 대표님 감이 있으시니까 지금 어떻습니까?
네네, 예. 예.
한 상반기 6월 달 내로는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까? 어떻습니까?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기도하고 계시군요.
<laughs>
예. 그래서 오늘 저희 인터뷰 이렇게 했는데요. 지금 오늘 우리 인터뷰에 출연해 주신 한국 정밀 소재 산업, 예, 방탄복에 들어가는 어떻게 보면 쉽게 말씀을 드리면 천을 만드는 곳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장 자체가 굉장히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과점 독점이 돼 있는데, 이게 군수산업의 특성상 어떻게 보면은 자국 중심주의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오히려 아시아나 남미 시장에서 이렇게 지금 기회가 생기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 다섯 번째 그런 업체가 되고자 이렇게 꿈을 꾸고 계신 우리 대표님이시고요. 시제품 매출만으로 올해 10억을 예상한다고 하시니까요. 시장 자체가 아주 크다고 할 수는 없는데, 민간적으로 계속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을 보시고 우리 관심이 있으신 우리 투자자분들은 우리 한국 정밀 소재 산업, 네, 한국 정밀 소재 산업 우리 윤형수 대표님께 연락을 직접 주시든지 아니면은 저한테 메시지 남겨주시면 우리 대표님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진짜 인터뷰 마쳐야 될 것 같은데 대표님, 마지막으로 우리 투자자분들께 어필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아, 네. 뭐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팬시한 사업은 아닙니다만 정말 전통 뭐 섬유고 제조고 이렇게 스타트업과 어울리지 않는 사업이긴 합니다. 그래도 이제 이 기술이 뭐 국가가 지정한 뭐 4차 산업 기술에도 5개나 해당이 된 기술이고 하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주시면 뭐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멀리, 원래 회사는 부산에 있다고 하시고요. 예, 부산 소재 기업입니다. 예, 그래서 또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은 지방에 또 투자하는 또 아주 또 좋은 선례가 될 수 있으니까요. 우리 방탄복의 소재가 되는 섬유를 만들고 복합재를 만들고 있는 우리 회사에 관심 있으신 우리 투자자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 우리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